네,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만큼 헌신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가져오라고 명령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광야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만들고 또 성막에 필요한, 성막에 들어가는 도구들을 만들고 또, 어, 이 성막에서 필요한 어떤 재료들, 또 향품이나 향료, 그리고 제사장의 의복, 아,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아, 이런 아, 모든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 그 재료를 어디서 공급하게 될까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신을 통해서 다 공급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런 성막을 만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 재료들은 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신을 통해서 이제 준비되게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아멘. 어, 분명히 성막을 만들고 또 성막의 어떤 도구들과 또 제사장의 의복과 또 성막에 필요한 어떤 향품이나 향료를 만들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나 어, 하나님께서 어, 재료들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았어요. 그냥 단지 성막을 만들어라 라고만 명령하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 수 있도록 재료를 가지고 와라 이렇게 명령하면 그건 누구의 명령일까요? 모세의 명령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명령일까요? 당연히 그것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죠? 네. 하나님께서 재료를 가지고 와라, 어, 이런 예물을 들고 와라 라고 어, 명령하시지 않았다라고 해서 어, 이건 모세가 명령한 거니까 이건 우리가 안 들어야지, 예, 이게 아니라 성막을 만들라고 하신 것 그 자체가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료를 가지고 오라고 명령하신 것과 똑같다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물로 들고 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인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 여러분, 교회를 세우는 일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렇죠? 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길 원하세요. 그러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어, 교회에서 행하는 어떤 사역들, 그 사역들을 어, 이런 사역을 합니다. 이런 일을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건 누구의 이야기가 되죠? 하나님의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교회의 사역이 이루어져요. 그러면 그 교회의 사역을 이루게 되는 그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것은 누구의 뜻으로 생각하고 우리가 그 일에 동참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하고 그 일에 동참해야 된다는 거죠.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하는 것, 혹은 뭐 전도를 한다거나 어떤 기도하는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이제 뭐 예, 하나님을 찬양하는 어떤 그런 예배의 행위들을 할 때만 이게 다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사역들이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같이 함께 동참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게 돼야 우리가요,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뜻대로 우리가 이 교회를 세워가게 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더 교회를 잘 세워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모습들을 우리가 이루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교회에서 전도용품 포장합니다. <laughs> 그러면 <laughs> 여러분, 이거는 무슨 사역인가요? 네. 그냥 어떤 그냥 어, 이 교회에서 필요한 어떤 그냥 일을 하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이건 역시도 하나님을 위한 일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어, 뭐 성경 암송대회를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같이 함께 참여하십시오. 이것도 하나님을 <laughs> 위한 일이 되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같이 동참하는 게 그것이 우리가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모습이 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모습으로 교회를 세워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은요, 모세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 재료를 가지고 오라고 명령하는 것은 모세의 명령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오늘 어, 교회가 어, 어떤 사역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 사역을 이루어가는 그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믿고 우리가 함께 동참해 나갈 때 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더 든든하게 세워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온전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네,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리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시겠어요? 너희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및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아멘. 어, 하나님의 일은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너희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재료를 사용할 물건들을 가지고 오라는 것인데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이 말씀을 듣고 가져오게 될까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지금 이제 가지고 오라고 말씀하는 것들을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요, 아무리 내 것이 소중하고 귀해도 하나님이 내 소유보다 더 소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의 소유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재료들을 보세요. 여호와께 드릴 재료는 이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모세가 그 목록을 쫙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요, 모두, 뭐가 있습니까? 금이 있어요. 금. <laughs> 여러분, 금. 금덩어리를 가지고 나와야 돼요. 네. 또 구 절에 보면 호마노, 에봇의 흉패에 물릴 보석, 이런 보석도 있습니다. 네. 청색, 자색, 홍색 실, 가늘게 꼰 베실, 이 정도는 뭐, 아, 뭐, 아유, 뭐, 실 정도야, 이렇게 생각해서 우리가 뭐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하지만 금도 있어요. 금. 호마노가 있습니다. 보석이 있어요. 네.
이걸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이걸 가져오라고 하거든요. 그럼 여러분, 이걸 가지고 갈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을 그것보다 사랑하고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네. 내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것, 내 소유 가운데 있는 것 중에서 내가 택해서 여호와께 드릴 것이 이것이다라고 딱 이야기하는 그 모습을 보고, 아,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것이 이거구나. 이렇게 해서 내 소유 중에서 목록에 맞는 것이 뭔지를 찾는 거예요. 근데 찾는데 어떻게 찾아요? 아, 어, 내가 이거 갖고 있긴 한데, 아, 이건 좀 귀한데. 그래서 골라요. 그 중에서 제일 내가 드리기 쉬운 거, 편한 거, 그걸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의 마음은요, 어떤 마음으로 이걸 드리는 거가 됩니까? 하나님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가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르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보다 내 소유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면 이것 얘기 들어도야 안 가져옵니다. 근데 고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근데 고르는 사람도요, 결국에는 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 소유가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이 목록들을 쫙 이야기했을 때 이걸 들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정말 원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사람은요, 이 중에 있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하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가 소유하고 있는 내 소유보다 하나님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어드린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어떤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거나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거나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갈 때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함께 동참하십니까? 혹시 이렇게 고르고 <laughs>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네. 아니면 주저하지 않으십니까? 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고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전에 한번 그런 이제 어, 간증을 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그 주머니에 있던 이제 헌금을 드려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이제 그때 딱 마침 천 원짜리하고 오천 원짜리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중학교 이 학년 때였어요. 이 학년 때였으니까. 그때 오천 원짜리는 굉장히 저한테는 소중했거든요. 큰 돈이었거든요. 근데 하필이면 골라서 꺼냈는데 오천 원짜리가 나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순간적으로 갈등했어요. 이걸 드려 말어. <laughs> 근데 그 순간에 제가 뭘 하고 있었냐면 하나님께서 어, 선교사로 헌신할 사람 부른다고. 그래서 어, 이 아랍권, 공산권 이런 나라에 가서 선교사로 헌신할 사람 나오라고. 그래서 그 이제 집회를 인도하셨던 목사님, 선교사님이 콜링해서 제가 거기 나가가지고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그 순간에 제 주머니에 있던 헌금을 드리는 시간이 돼서 하필이면 드려는 꺼냈는데 오천 원짜리가 나온 거예요. 근데 어 이거 이거 드리면 내 일주일 동안에 용돈이 다 날아가는데 이 생각이 너무 순간적으로 들어서 아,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내가 지금 선교사로 헌신하겠다고 나온 놈이 <laughs> 겨우 오천 원짜리 가지고 지금 이 갈등을 하고 있냐? <laughs> 이러면서 제가 너무 죄송해가지고 그냥 헌금 바구니가 제 앞에 오는 순간 푹 집어넣고 <laughs> 네, 던져넣듯이 그냥 집어넣고 네, 하나님 앞에 회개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네. 아, 여러분, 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께 우리 어떤 물질을 드리거나 시간을 드리거나 또 몸을 드리거나 어떤 모든 어떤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드릴 때요, 하나님이 더 소중해서, 하나님이 더 귀해서, 그래서 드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의 헌신입니다. 그 헌신을 통해서요, 어떤 일이 이루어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목록에 맞춰서 재료들을 가지고 오면 성막을 만들 수 있는 재료가 채워지는 거예요. 성막에 들어가는 도구들을 만들 수 있는 재료가 채워집니다. 또 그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또 성막을 관리할 때 필요한 향품과 향료를 만들 수 있는 재료들이 다 채워지고 제사장의 의복이 만들어질 수 있는 재료가 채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결국에는 이 재료들을 통해서 어떤 것들이 만들어지게 돼요? 성막이 완성돼요. 성막에 필요한 도구들이 다 완성되고, 나중에 제사장이 옷을 입었는데 그 옷이 백성들이 가지고 왔던 그 이 제물들을 통해서, 예물들을 통해서 만들어진 제사 옷이 되는 거예요. 그 옷을 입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결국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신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성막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워가시는 모습입니다. 그것처럼 여러분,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원해서 기쁨으로 헌신할 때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세우게 될까요? 교회가 세워져요. 같이 함께 연합해서 헌신하고 또 함께 참여하고 뭐 이루어가고 이런 모든 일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다 할지라도, 뭘 드렸다 하든지 그것은 다 교회를 세우게 되는 일이 될 것입니다. 금을 드려도 그것이 금을 통해서 필요한 그 재료에 맞는 도구가 되어질 것이고, 또 실을 드려도 그것이 필요한 그 쓰임새에 맞게 교회를 세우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세워질 수 있는 방법은요, 성도들의 헌신입니다. 자원하는 마음. 우리 교회가 더 든든해져 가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교회가 정말 더 풍성하게 정말 부흥해 가고 많은 성도들이 이곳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또 더 많은 어떤 사역들이 이루어져 가길 원하십니까? 네, 그러면 우리가 같이 헌신하는 모습이 필요하다. 네, 함께 자원하는 마음으로 동참하는, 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교회를 세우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목록들을 한번 쭉 보세요. 야, 이거 금도 있네? 이 금 가지고 가면 내 경제적인 어떤 그런 어, 좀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내게 손해가 되는 거 아닌가? 금 들이면 그만큼 내 경, 이 재, 재산에서 마이너스가 되는 건데, 이게 금은 좀 크잖아요, 값어치가. <laughs> 그죠? 그래서 아주 직접적으로 내 재산에 어떤 이제 뭔가가 이렇게 빠져나가야 되는 상황이 눈에 보일 텐데, <laughs> 그죠? 근데 하나님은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오라고 하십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금을 가지고 오라고 하셨으니까, 야, 너무 많은 걸 요구하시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헌신을 요구하실 때 그 헌신의 모습은요, 우리를 완전히 뭐 이렇게 멸망시키거나 파멸하시기까지 우리의 생활하는 것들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우리를 온전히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할 만큼의 어떤 헌신을 요구하지 않으세요. 사실은요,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면 하나님은요, 더 많이 주십니다. 하나님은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세요. 우리가 금을 드렸다면 하나님은요, 금보다 더 귀한 걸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laughs> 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헌신할 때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더 기쁘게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습니다. 억지로 막 하나님 이거 드리면 제가 얼마나 손해인지 아세요? 이러면 하나님 앞에 우리 자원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복 주시는 분이시다. 내 삶을 채우시는 분이시고 내 삶을 더 풍성하게 하는 분이시다. 이걸 믿은, 믿는 사람은요, 뭘 하나님이 요구하신다 할지라도요, 더 드리려고 할 겁니다. 왜요? 더 많이 주시거든요. 그러면. <laughs> 네.
어, 제가, 내가 여러분들한테 간증했던 얘기인데, 예전에 제가 호주에 갔었는데요. 호주에 갈 때, 어, 십일조를 떼어서, 제가 호주 가는 그 비용 중에서 십일조를 떼어서 다 이렇게, 이렇게 드렸어요. 근데 사실 호주 갈 때 제가 이제 대학교 사, 삼, 군대 갔다 와서 이제 호주를 갔다 왔는데요. 네, 아르바이트를 해서 제가 다 백 퍼센트 제, 예, 제가 힘을, 제 힘으로 이제 돈을 벌어서 호주를 가야 됐어요. 그래서 알바를 해가지고 갔는데, 이 알바에서 번 돈이 딱 백만 원인 거예요. 한 달에 월급이 딱 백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한 두 달치인가 모았는데 딱 그걸로 해서 하니까 겨우 딱 비행기 값 만들 정도가 된 거예요. 근데 거기서 제가 하나님께 십일조를 떼어드렸어요. 하나님, 비용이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십일조 떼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떼어드렸어요. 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출발하기 일주일 전에 교회에서 이제 호주에 간다고, 또 이제 신학생이 또 호주 비전 트립 간다고 하니까 또 이제 성도님들이 막 이렇게, 어, 후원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후원하는 것들 중에서도 다 십일조를 다 뗐어요. <laughs> 근데 애매하게 이게 이 십일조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딱, 딱 뭐 십만 원 아니면 뭐 오만 원 이렇게 떨어지면 좋잖아요. 근데 뭐 사만 이천 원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일부러 오만 원에 맞췄어요. 이렇게 십만 원에 맞추거나 이런 식으로 끝자리를 그냥 맞춰버렸어요. 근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하나님이요, 딱 그거에 맞는 만큼 또 헌금을, 후원금을 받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십일조를 뗀 만큼 하나님이, 예, 제가 오만, 사만 이천 원을 드려야 되는데 오만 원을 드렸더니 나머지 칠천 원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내가 드리는 것을 채우시는 분이시구나, 그걸 경험했는데, 근데요, 더 웃긴 거는, 더 신기한 건, 호주 갔는데요, 제가 한 삼십만 원 정도 여유금을 들고 갔어요. 그걸로 육 개월을 살았습니다. 삼십만 원 가지고 호주에서 육 개월 동안 사실 수 있는 분 손 들어보세요. <laughs> 어떻게 해서 이게 가능했는지 아세요? 갔는데 거기 같이 제가 이제 생활하는 집에 그 선배 목사님이셨는데, 그 목사님이 야, 너 뭐 돈도 없을 텐데 그냥 비행기 표만 끊고 와라. 그럼 내가 먹여주고 이렇게 재워줄게. 근데 진짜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돈 한 푼도 안 받고 그냥 정말 육 개월 동안 그 집에서 살았거든요. 눈치는 좀 보긴 했지만 돈은 하나도 <laughs> 안 나갔어요. 네. 그리고 호주에 갔는데요. 그냥 집에서만 있을 거냐? 너도 교회 가서 사역해라. 그래서 다른 교회, 한인교회를 연결해 주셔가지고 거기서 주일날 가서 찬양 인도하고 예배 인도하고 하는 그런 이제 사역을 같이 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또 그 교회에서 사례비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거기서 돈을 벌었어요. <laughs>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요, 다 공짜 없어요. 네, 받는 만큼 돌려주십니다. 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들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분명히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죠? 저보다도 더 열심히 신앙생활 많이 하셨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은혜들이 있습니다. 그걸 잊지 마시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동일하게 그렇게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교회를 세우는 것은 성도들의 헌신이고 또 자원하는 마음입니다. 우리 교회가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교회의 사역에 함께 헌신하게 하시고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동참할 수 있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더 든든하게 서가고 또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께서 세우시고자 하는 하나님 사역을